A의 명사, B번은 뭐 동사의 과거나 형용사로 굳어진 거, 그리고 C번 ing 끝난 형태와 D번 형용사 선택적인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들어가 있고, 빈칸 앞에 보니까 in이라고 전치사 빵 들어가 있다. 사실 전치사 뒤에는 명사 바로 생각날 거야. 그리고 명사가 있어. 그런데 조금 조심하자. 명사에서 끝나지 말고 뒤에 봤을 때 the most suitable wine이라고 명사가 또 들어가 있지. 전치사 다음에 명사 쓰고 헉, 관사를 쓰고 또 명사를 쓰고 이런 건 없어. 그럼 전치사와 명사 사이에 뭔가 들어간다면 그렇지. 그 뒤에 있는 명사를 의미상의 목적어로 받아줄 수 있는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동명사를 써줘야 돼. 정답은 C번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몽칸 레스토랑의 서버분들은 똑같이 be known for 뭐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그들의 스킬로 잘 알려져 있는데 어떤 스킬이냐? In selecting the most suitable wine to complement each dish. 각각의 음식을 보완해 주는 데 있어서 가장 적합한 와인을 selecting, 고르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라고 해석하면 돼.